빈 어항이 보이실 거예요. 지금부터 보시는 영상은 8월부터 준비한 영상입니다. 해수인이 여기에 구피 1000마리를 뿌린다고 하는데 멋지게 뿌리려면 백그라운드가 멋져야 되겠죠.
비 1000마리를 여기다 뿌릴 거예요.
그래서 8월부터 수초를 심기 시작한 해수인.
네, 이런 식으로 모양을 잡을 거예요.
요즘 수초에 빠져서 집에 안 들어와요. 그래도 밥 먹으러는 와야지. 여기에 soil을 깔아주고 전경과 후경을 식재해 줄 거예요.
잔디 죽었어요, 이제.
그리고 양쪽 사이드에는 pearl grass를 심어줬습니다.
예, 이제 물을 풀게요. 물을 분 다음에 또 심을 수초가 있어요. 예, 물이 좀 차고 있어요. 네, 물이 찼습니다. 물이 찼어요.
그 다음 루드위지아 슈퍼레드를 심어줄게요.
비싼 수초예요, 비싼 수초.
수초 심기가 왠지 험난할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하이로필라 타 핫, 아유, 이름도 어려워.
이 수초 이름은 하이그로필라 피나디피다입니다. 정말 궁금한 게 왜 이렇게 수초들 이름이 기억하기 힘들게 죄다 어려울까요?
이제 한번 해볼까요?
하이그로필라 피나디피다는 이름만 수십 번 녹음했습니다. 발음이 안 돼서 머리에 피나는 줄 알았어요. 아무튼 하이그로필라 이 수초는 soil에 식재할 수도 있지만 수초용 본드에 발라 돌이나 유목에 식재할 수도 있습니다.
네, 식재할게요.
이번에 식재할 수초는 알테란테라 레이네키 미니입니다. 이 녀석 이름도 갈수록 태산이네요. 이렇게 수초를 식재하고 하루가 지났습니다.
수초를 심은 지 하루 지나니까 수초들이 올라오고 있어요. 벌써 막 수초가 성장하는 게 보여요.
벌써 자란 건 뻥이고 수초들이 자리를 잡고 기운을 차린 것 같아요. 그리고 어제보다 물이 맑아졌습니다. 그 이유가
지금 걸이식 여과기로 분진을 잡고 있어요.
걸이식 여과기에 솜을 넣어서 돌리면 분진이 금방 잡힙니다.
예, 분진 잡을 때 사용하면 아주 좋습니다. 예, 솜 집어넣고 하면 아무리 어항이 혼탁해도 금방 잡힙니다.
그럼 마무리로 부세를 심어보도록 할게요.
예, 어항 세팅한 지 3일이 지났어요. 그래도 벌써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알테란테라 레이네키 미니랑 하이그로필라 피나디피다 잎사구들이 힘이 빡 들어간 게 눈에 보여요.
위지니아 슈퍼레드도 많이 올라오고 있고요. 구세도 지금 많이 올라왔어요. 노치노메도 이쁘게 올라오고 있어요.
제가 노치도메를 좋아해서 특별히 심어줬다고 합니다. 이렇게 수초를 세팅하는데 시간을 쪼개서 하다 보니 5일 정도 걸렸어요. 그리고 여기서 8일이 지나니까 조금씩 이끼가 끼기 시작했습니다. 잘 보시면 유리에도 이끼가 살짝 끼니까 조명을 켜도 어두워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4일이 더 지나니까 이렇게 악성 이끼가 생겼어요. 누가 보면 여기에 거미 한 100마리 키우는 줄 알겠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허허, 총체적 난국이 아닌가 싶은데요. 이끼가 말도 안 되게 껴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이끼가 끼는 이유는 광량이 너무 세거나 비료가 너무 과하면 이끼가 낍니다. 저희는 후자라 수조를 세팅하고 15일 동안 매일 50%씩 환수를 해줘야 이끼가 덜 끼는데 환수를 띄엄띄엄 해줬더니 이렇게 됐어요.
아, 이게 수초어항인지 이끼어항인지 뭐 구분이 안 갈 정도로 너무 심각해요. 말도 안 되는 이끼입니다. 최악의 이끼입니다. 제가 수초어항을 많이 해봤는데 이렇게 심각한 거는 처음 봤어요. 이게 말도 안 돼요, 진짜. 아, 이걸 손으로 다 뗄 수도 없어요. 이거는 생물병기가 필요합니다. 이 수초어항을 꾸민 지 15일째인데, 아, 바빠갖고 좀 환수 못했다고 어떻게 이렇게, 아, 전경수초 완전히 덮었습니다. 이끼가 덮어서 보이지도 않아요. 이코소리움 보이지도 않고, 네, 안 되겠습니다. 대책을 세워야겠어요. <laughs> 네, 이렇게 수초어항하고 이런 이끼는 처음 봤어요. 최악의 악성 이끼입니다. 최악의 울트라 캡숑 어벤져스 이끼들입니다. 이거는 일반 이끼가 어벤져스 이끼예요. 와. 네, 하여튼 이 악성 이끼를 제거해야겠어요. 생이새우를 네, 준비해야겠습니다. 몇백 마리 안 되고 1000마리 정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어마무시한 생이새우 부대가 필요해요. 특수부대 것도.
그리고 나서 4일이 지났습니다. 응? 이제는 앞이 안 보여요.
예, 3자 수초어항인데 이끼가 너무 많이 껴갖고 제거를 해야 됩니다.
생이새우를 주문했는데 아직 도착을 안 했습니다. 이끼가 수조벽에 껴있어서 안이 잘 안 보입니다. 일단 어항벽을 닦아볼게요.
제거할 겁니다. 이거는 뭐 생이새우가 이건 제거할 수가 없어요.
생이새우를 한번 투입해 볼게요. 이 친구들이 얼마큼 일을 잘하나.
그 다음날 생이새우가 도착을 했습니다.
예, 역대급 초악성 이끼에 새우 1000마리 한번 풀어볼게요. 이렇게 심한 악성 이끼는 처음 봤습니다. 제가 새우 1000마리입니다. 보시면 오, 말도 안 되는 어마어마해요. 1000마리 예, 한번 넣어볼게요. 한번 하나, 둘, 셋. 오, 오, 오. 1000마리입니다. 새우 1000마리. 와, 이게 말도 안 되는 숫자예요. 1000마리. 초악성 역대급 이끼에 새우 1000마리가 들어갔습니다. 오, 웬일이야. <laughs> 상상을 초월하죠? 하루만 지나면 아마 이끼라는 거는 전멸할 거예요. 1000마리는 상상할 수 없는 숫자예요.
이 순간을 그냥 넘어갈 수 없죠. 생이새우가 이끼를 먹어 치우는 걸 찍어봤습니다. 생이새우를 넣은 지 하루 만에 이끼가 모두 사라졌습니다. 1000마리의 위력은 대단한 것 같아요.
예, 수초어항이 한 25일 됐습니다. 예, 많이 좀 자랐죠. 예, 구피를 지금 여기서 키워갖고 번식을 시켜야겠어요. 아, 고구마는 확실히 한계가 있어요. 더 이상 번식하기가 힘들어갖고
원래 계획은 고구마 어항에서 구피 1000마리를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고구마 잎이 피고 지기를 반복하면서 떨어진 잎을 치우느라 해수인이 너무 힘들었던 모양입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문제는 고구마가 양분을 다 소진하니까 그때부터 썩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고구마 어항에선 더 이상 구피 1000마리로 번식시키기 어려울 것 같아 여기 본 어항으로 옮겨 번식을 시켜보도록 계획을 변경했습니다.
예, 여기서 한번 번식을 시켜볼게요.
이 고구마 어항은 좀 환기가 있어요. 새우도 어마어마합니다. 1000마리 중에 일부는 뺐어요. 너무 많아갖고. 네, 이 수초 어항에서 1000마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하여튼간 뭐 잘 자라고 있어요.
이끼들을 제거하고 수초들이 잘 자라고 있는 모습이에요.
네, 잘 됐으면 좋겠어요. 화이팅! <laughs>
이끼를 제거하고 한 달이 지났습니다. 아이 깜짝이야. 자꾸 수초어항이 깜짝깜짝 놀라게 합니다.
와, 이끼가 또 산을 이뤘어요.
며칠만 안 닦아도 이렇게 돼요. 하도 많이 닦아서 익숙해질 만도 한데 역시 닦는 건 항상 귀찮고 힘들어요.
Suddenly, the world I used to know, I see it differently. You woke me from a dream, now here's reality. Baby, baby, you are really hurting me. 'Cause every time you tell me I look good and that I'm doing fine, but nothing ever changes.
청소한 지 한 3시간 정도 지나니까 와우, 반짝반짝 빛나는 어항이 됐습니다.
And now I see, baby, you are hurting me.
보시면은 우후, 와, 이게 보시면은 와우,
Stuck in repeat.
부상수초가 몇 개 딸려왔는데 이렇게나 번식을 했어요.
부상수초가 처음에 한 10개 정도 했는데 이렇게 늘어났어. 이거 걷어내야 돼요. 여기에는 수초어항이기 때문에.
수초가 빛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부지런히 걷어내야 합니다.
한강모스가 엄청 잘 자라고 있어요. 자하모스라고 하죠. 한강모스. 이야. 어우, 이 멋이야. 이 모스는 이 맛입니다. 지금 서서히 붉은 수초들이 올라오고 있어요. 40일 지나니까 예, 이렇게 이뻐졌습니다. 네, 1000마리 구피 만들어 볼게요. 한번 여기서.
어항을 세팅하고 어느덧 70일이 되었습니다.
Everything glistens and everything's bright.
수초들이 더 풍성해졌어요. 하이그로필라 피나디피나도 많이 자랐고 펄그라스도 많이 자랐습니다.
Everyone's happy. Spirits are light.
그런데 많이 아쉬운 게 정경수초인 미니 헤어그라스가 잘 안되고 있어요.
I am sitting here thinking, alone with my drink, as I do this time of the year.
아무튼 마지막 일주일간의 여정을 타임랩스에 담아봤습니다.
Do you remember when love was around? When we were aglow, the talk of the town. When I'm sitting here drinking, I can't help but think about you, about us, as I do this time of the year.
I think I remember me being with you. Was that just a dream?
여기에 하이라이트인 떼고기를 넣어볼게요.
떼고기 왔어! 떼고기 갔습니다. 떼고기. 네, 총 떼고기 130마리가 들어갔습니다. 라스보라 헤겔리 30마리, 네온 100마리. 어마어마한 숫자가 들어갔죠. 와, 거의 3개월 동안 달려왔습니다. 이 수초어항을 이쁘게 꾸미려고 정성도 노력도 시간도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 이끼 때문에 힘들었지만 그래도 무사히 이 위기를 넘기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고생이 있으면 보람이 크듯이, 이 수초어항 보고 있으면 너무 행복해. 집안에 정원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맛에 수초어항을 하는 거죠. 보람 있습니다. 좀 이따가 좀 안정되면 먹이 한번 줘볼게요. 아마 엄청 잘 먹을 거예요.
오늘은 90일간의 수초 성장 일기였습니다. 수초는 이끼와 벽 닦기만 잘 극복하면 정말 매력이 있어요. 하루 종일 물멍하고 싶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피는 1000마리 만들기는 글른 것 같고 다시 다른 곳으로 옮겨서 1000마리 계획을 다시 세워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해수인TV였습니다. 안녕.
네, 이런 식으로 모양을 잘 볼 거예요. 물을 분 다음에 또 심을 수초가 있어요. 어항 세팅한 지 3일이 지났어요. 1000마리입니다. 새우 1000마리. 와, 이게 말도 안 되는 숫자예요. 1000마리. 반짝반짝 빛나는 어항이 됐습니다. 예, 71일째 수초어항입니다. 여기에서 1000마리 구피를 키워볼 거예요. 뿌려볼 거예요. 1000마리 구피를요. 그런데 아직은 아닙니다. 1000마리를 뿌릴 건데 아직은 아니에요.